경제 이슈와 상식이 궁금하시다면 경제 유캐스트, 오디오로 듣는 키워드 경제.
안녕하세요. 팟캐하는 김 기자입니다. 투자라는 데 있어 매매 시점을 찾는 것도 중요하고 차트를 읽는 것도 중요한데 의외로 잘 못하는 게 있어요. 바로 매수와 매도를 잘못 누른다거나 수량을 잘못 입력하는 때가 종종 있다는 겁니다. 매수와 매도 이것만 잘 눌러도 큰 손실 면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호가창을 보면 매수할 때와 매도할 때 각기 다른 창으로 들어가게 돼 있긴 해요. 이론적으로 보면 매수할 때와 매도할 때 실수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게 돼 있긴 합니다. 그래도 실수로 인한 주문 계속되고 오랜 거래 경험이 있는 증권사 직원들도 가끔 실수를 해요. 이는 자신이 속한 회사에 씻을 수 없는 피해를 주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될 사실, 실수로라도 거래가 체결되면 증권사는 여러분을 봐주지 않습니다. 전화를 걸어 증권사 항의해도 소용이 없어요. 실제 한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천만 원 매수를 입력해야 하는데 영 하나를 더 눌러서 일억 원 매수를 한 사연이 있습니다. 천만 원 매수 금액도 꽤 큰데 일억 원은 더 크죠. 예수금 보유액을 넘는 액수였기 때문에 미수 거래로 체결이 되었습니다. 미수 거래는 거래 금액의 일부만 내고 나머지는 증권사가 내주고 나중 거래 완료 시에 사용자가 내면 되는 거예요. 일종의 신용거래일 수 있는데요. 증권사에게 애절하게 사연을 전했지만 바뀌는 것은 없었습니다. 단 일 초라도 손실과 수익이 구분된 주식거래에서 통할 리가 없었죠. 그나마 실수를 되돌린 방법이 있어요. 실수로 산 주식을 서둘러 매도라는 것이죠. 주문 금액보다 호가가 높, 좀 높게 형성이 되어 있다면 그래도 나았을 터인데 혹여라도 가격이 떨어져 있다면 고스란히 손실을 봐야 합니다. 만약에 매도를 하지 못했다면 어떻게 될까요? 곧바로 미수거래로 넘어가고요. 이틀 뒤 증권사는 피도 눈물도 없이 미수거래 청산에 들어올 겁니다. 보유한 주식을 하한가에 전부 처분하고도 갚지 못하면 신용 점수까지 깎게 되는 거죠. 이런 실수를 거래하는 것은 무척이나 흔한 것이라서 소액이라면 자책하실 필요는 그렇게 없어요. 빨리 수습에 들어가서 피해액을 줄이는 노력을 하셔야 합니다. 원숭이도 나무에 떨어지곤 하는데 멀쩡한 회사가 이런 실수로 망하기도 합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 한맥투자증권은 이천십사 년 십이월 코스피 이백, 십이월 콜옵션과 풋옵션에서 시장 가격보다 현저히 낮거나 높은 가격으로 매물을 쏟아냈어요. 콜옵션은 특정 시점에 내가 특정 자산을 사올 수 있는 권리이고 풋옵션은 상대방이 나한테 특정 자산을 팔 권리를 뜻합니다. 이런 옵션 상품의 변수가 되는 이자율은 권리 행사에 남은 잔여일이 일 년 중 얼마가 남았는지를 보고 결정을 해야 돼요. 그런데 직원이 잘못 입력을 한 거죠. 일 년 삼백육십오일 뜻하는 란에 영을 집어넣은 겁니다. 결국 터무니없는 가격에 거래 주문을 낸 결과가 됐고 이 주문 실수로 입은 손실액은 사백육십이억 원에 달했습니다. 한맥투자증권이 이 손실을 이겨내지 못하고 결국 문을 닫게 돼요. 케이프투자증권은 지난 이천십팔 년 이월 코스피 이백 옵션 매수 매도 주문을 착오를 일으켜서 거래 주문이 체결됐어요. 육십이억 원의 손실을 봤습니다. 중소증권사인 케이프투자증권의 당기순이익 절반가량에 육박하는 액수라고 합니다. 이천십오 년 독일 최대 도, 최대 은행인 도이체방크는 헤지펀드에 외환거래를 하면서 신입사원이 육십억 달러를 잘못 입금했다가 되찾기도 했습니다. 그나마 입금이었으니까 상대방이 좀 봐줬던 것 같아요. 송금과는 약간 다르지만 실수로 원이 아니라 주를 눌러서 사달이 나기도 했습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삼성증권 직원 실수로 백조 원어치를 배당하는 일이 발생했어요. 한 주에 천 원을 배당해야 하는 건데 실수로 천 주를 배당한 식이 되는 거죠. 원래는 우리 사주 이백팔십삼만 천육백이십 주에 이십팔억 원이 아니라 이십팔억 삼천백육십만 주가 배당이 됐습니다. 종가 기준 백십삼조 원에 달하는 규모가 풀린 거예요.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실수인데 직원 중 일부가 이 주식을 팔았고 한 사람당 평균 육십억 원의 차익을 남겼습니다. 숫자상으로 있지도 않은 주식을 매도했던 거고요. 물론 이건 다 회수가 됐고 매도를 했던 직원들은 회사를 떠나야 했습니다. 사소한 것일 수 있지만 매수와 매도, 주문량 체크는 반드시 잊지 말아야 할 부-, 부분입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